아 씨발 좆같네.
기록실의 요기 추적에 아주 가지가지하네요.
기록실은 처음 노가다 할 땐 죽을 것 같았는데 하다 보니 할만하더라고요. 추적도 돌다 보면 재밌어요.
그렇게 재밌으면 니도 하던가.
나는 숙련작하러 홍옥 돌고 있어서 힘들어.
뭔 말을 못하겠네.
그래도 요즘은 삼군들 대우도 많이 좋아진 거 아닌가요? 힘들게 일 단 이 단 가거나 아예 포기하던 걸 업둥이로 넣어서 상던해줘, 레기온해줘, 레이드까지 다 해줬잖아. 이 정도면 예전 삼 군 시절에 비하면 처우 개선 많이 된 거라고 보는데.
그것도 결국 깨기 재료 뜯어가려고 같이 기업한 거잖아. 솔플이냐 업동이냐의 차이지 재료 뜯기는 건 백오제 시절 골든베릴 뜯기는 거랑 크게 다르진 않은 거 같은데.
버리긴 아까운데 키우긴 싫어서 개귀재료만 챙기고 버리는 거지. 최소한 이군으로 가서 자력으로 레이드 가려면 업둥이로 가서 캐온 계시로 태초 먹고 강제 spec up하는 수밖에.
넌 그냥 기록실이나 가라. 삼군들 헬 돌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일군들은 재화 쏟아부어서 원하는 목표치에 도달하는 재미가 있다면 삼군들은 투자 없이 spec up 날로 먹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. 물론 못 먹으면 시즌 내내 노예겠지만. 그러니 삼군들도 태거시로 만족하지 말고 업둥이로 날먹하고 모은 재료들로 에픽 등급 달성하면 못해도 이군 라인업은 되는 거니 힘을 내라고.